그러면 그 forwarding 업체하고 선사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이제 뭐 진행을 할 때 그 처음에 무역사무 하시는 분들이 어려워하는 것들이 이제 용어입니다. 그래서 그 용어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는데 그 FCL이냐 LCL이나 뭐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FCL은 뭐냐면 Full Container Load 해가지고 컨테이너 하나를 화주가 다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물건이 많다. 그래서 20피트 컨테이너인지 40피트 high cube 컨테이너인지 다 넣고 싶다. 그럴 때는 이제 그 FCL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Full Container Load. 그래서 컨테이너 하나를 다 채워서 이제 하게 한다. 그러면 요거의 장점은 뭐냐면 컨테이너 하나를 다 빌려 쓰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마음대로 이제 handling 할 수 있는 거죠. 자기 컨테이너입니다. 그리고 LCL은 뭐냐면 Less than Container Load라고 해서 한 컨테이너를 다 화주가 쓰는 게 아니라 그 컨테이너 하나의 일부분 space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콘솔 작업을 들어가야 되는 건이기 때문에 컨테이너 하나에 여러 개의 소량의 화물들이 이제 집결해서 들어간다. 그래서 LCL로 된다. 그래서 FCL하고 LCL하고 그런 차이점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40피트 컨테이너는 뭐라고 표기되냐면 FUEU라고 표기됩니다. 이 40 foot equivalent unit 해가지고 이제 40피트, 그리고 TEU라고 하면은 이제 20 foot equivalent unit에서 20피트 컨테이너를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에서 또 야드가 들어갑니다. CY, 컨테이너 yard가 CY라고 부릅니다. CY. 이건 뭐냐면 컨테이너 야적장. 우리 저희 그 top crane 있잖아요. 큰 배 있고 썸네일에 보시면 큰 배 있는데 그거를 이제 하나씩 실는 top crane이 있잖아요. 근데 그 top crane이 실는 데에 그 옆에 있는 야적장 컨테이너를 야적해 놓는 야적장을 CY라고 부릅니다. Container yard. CFS는 뭐냐면 Container Freight Station이라고 해서 CY 내 컨테이너 화물을 이제 그러니까 전입하고 적출한, 그러니까 넣고 빼고 하는 작업을 하는 데 요거는 그 CY 전단입니다. 그래서 Full Container Load FCL로 진행을 할 경우에는 그 작업장, 그 중간 적재 화물 작업장 그 CFS를 안 거쳐도 되기 때문에 바로 CY로 이제 들어가게 되고, LCL로 Less than Container Load, 이제 컨테이너 한 개에 이제 소량이 많이 콘솔로 적재되는 경우에는 일단 픽업을 해가지고 그 CFS에서 집결을 해서 full 컨테이너 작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FCL은 LCL 화물들의 소량이 집결되는 장소다. 그래서 화물 집합소에서 거기서 이제 full 컨테이너를 작업해서 컨테이너 야드, 야적장 CY로 이동한다. 그래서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FCL과 LCL의 차이점, CY와 CFS의 차이점, 그리고 FEU, TEU는 40피트, 20피트 컨테이너 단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